자기 일어났어? 그럼 내가 문제 하나 낼게 맞춰봐. 사람이 죽으면 뭐를 남길까요? 땡. 땡. 뭐? 어, 땡. 그래서 뭐 살아나가겠니? 사람은 죽으면 아무것도 남기지 않아. 그저 살아있는 사람들 기억 속에만 남아있는 거야. 살아있는 사람들 기억 속에만. 그럼 다섯 살밖에 안 된 애를 기억할 사람은 몇이나 될까? 아무도 없어. 근데 적어도 넌 기억을 해야 되잖아. 다섯 살밖에 안 된 애한테 그렇게 끔찍한 짓을 저지른 범인을 돈 받아먹고 정신병에 의한 범행이라고 주장하면서 살려두겠습니까? 감옥도 아니고 정신병원에서 편하게 살게 해줬으면 적어도 넌 기억을 했어야지. 근데 기억을 못해. 아, 야, 괜찮아. 내가 기억하게 해줄게. 그 다섯 살 된 애기.